우리가 충격적인 영상을 보실 건데요. 저 사건 김학의 성 특수강간 사건이죠. 저 사건에 대해서 경찰은 무슨 의견으로 송치했는지 아시겠어요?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습니다. 기소. 그런데 김학의 모르겠다고 김학의 아니라고 검찰이 민기적거리다가 보완 수사를 했어요. 열심히 보완 수사를 했습니다. 검찰이. 무혐의 결론 냈습니다. 무혐의. 저 김학의가 동영상에 김학의가 김학의라고 법원에서 판단해줬습니다. 검찰의 보완수사권 인정을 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들, 검사만이 수사를 해야 된다. 검사만이 보완 수사를 잘할 수 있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, 한동수 변호사님, 저 사건 아시죠?
네.
검찰의 보완수사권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보완 수사 자체는 그 말씀하신 대로 그 경찰의 보완 수사 자체에 필요한 경우는 발생할 수 있죠. 그 영장 청구나 기소. 다만 지금까지 검사의 보완 수사를 그 빙자한 여러 가지 사건의 불공정한 처리들이 상당수 존재해 왔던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 사실입니다.